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이 저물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입니다. 아, 저희 집에서는 원래 어떤 농사를 짓고 어떤 계획을 계획적으로 농사 재배를 해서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이제 원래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 저희 집에서 주로 무슨 작물을 재배하십니까?
마늘 올해는 좀 많이 심어놨고 또 고추도 작년보다는 좀 더 많이 하고.
네. 만포기 지금 준비하고 있죠.
그치, 씨를 이제 만폭이 이제 종자 씨를 이제 좋은 거 비싼 걸 해놨고.
네. 네.
자두는 맹 뭐 그대로 한 오천 평 농사 짓고.
네, 유지하고. 네. 자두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이제 큰 나무를 좀 비워내고 새로운 나무가 이제 자라가 있고, 어, 자람이 있고, 지금 현재 먼저 자두 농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가지치기를 마무리했나요?
자두 가지치기는 이제 그냥 다 했고 이제 뭐 하루 정도만 하면 이제 끝나고.
네, 하루 정도만 마무리가 되고.
하루만 하면 이제 끝나지. 끝나고 이제 쪼가리 똥거 잘 냈고, 우리는 자두밭에 거름도 아마 다 깔았고.
네.
비료도 자두 따고 난 뒤에 다 쳤고.
그 십이월 전에 이제 자두밭에 퇴비라든지 비료를 다 주었고요.
이제 다 그, 그때 자야 이제 초갈게 조금 빨아먹기나 이제 땅이 해동하면 이제 막발이 빨아먹고.
지금 네.
그러면 이제 깔면은 유박 같은 거는 많이 깔게 되면 사 개월 넘어야 효과를 보이.
네.
봄에 깔아가지고 사 개월 넘어 효과 보면 자두나무에는 효과 못 보고 도단지 나무만 전부 다 뭐 숙색만 좋도록 만들지.
네, 네.
그렇게 농사 지으면 안 되고, 그러면 일찍 초갈게 깔아야 되고 비료도 갈게 쳐야 되고.
자, 실제 이천이십사 년도 농사를 준비하는 것은 이천이십삼 년 가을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저희 집은, 어, 자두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준비를 계속 지속적으로 농사를 하고 있고, 마늘 같은 경우에도, 어, 이천이십사 년도 수확을 위해서는 전년도에 가을에 시월달, 십일월달에 마늘을 다 심어야 되고요. 아, 그리고 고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일월 칠일인데 지금 현재 저희는 직접, 어, 내진 않고 인근에, 어, 전문적으로 내시는 분한테 저희가 이제 의뢰를 해서, 어, 모상을, 어, 냅니다. 포터에 모상을 내게 하고, 원래는 기존에 아버지하고 이제 작년에 갈탄을 심었고, 어, 그 전년도에는 빅포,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갈탄, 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 돌격탄, 아, 돌격 앞으로를 심을 계획이었으나, 아, 고추를 저희가 이제 생각해 보니까 더 대과종을 심는 것이 좋겠다 생각해서 지금 이제 두 품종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만포기를 지금 어, 포트 내는 사장님한테 방금 전화로 어, 이야기를 드려서 어, 내일 최종적으로 결론적으로 그 품종을 할 계획이고요. 아, 두 품종은 저희는 이제 따로 알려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아, 고추 같은 경우에는 지역적으로 토질도 차이가 있잖아요. 맞죠, 아버지?
그렇죠. 토, 토질 따라 다 똑같은 시라도 여기는 맞고 딴 데는 안 맞고 딴 데 맞아 맞다 해도 우리 동 우리 여기는 의성지방에 안 맞을 수도 있고.
네네.
하도 작년에 이제 고치가 이제 맵고 해가지고 맵다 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안 매본 종자로 이제 해놨지.
네.
안 매본 씨로.
원래는 저희는 이제 최대한 순한 맛으로, 어, 순한 맛 또 중간 순한 맛, 어, 두 품종으로 오천 포기, 오천 포기 할 계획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총 만 포기를 심을 계획이고, 아, 농사라는 것이 뭐 기후 조건도 받쳐줘야 되고, 그렇지만 또 전문적으로 농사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이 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버지, 우리 지금 일월 달에 시골에서는 뭐 주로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일월달 같으면은 이제 전지를 다 해시 이제 뭐 쪼가리 자내고
네, 가지, 가지 이제 정리하고,
이제 가지 이제 막 정리하고 이제 뭐 이제 뭐 나무 관리하는 게 있고 그 나무 이제 품종 안 좋은 거 이제 딴 나무 수만하는 거 그걸 이제 가지 누피키로 이제 그것도 해야 되고 그걸 내내 뭐 할 일이 있죠.
네, 관리, 관리하고, 네, 제거하고, 음.
초보만 놀고 뭐 갖다 나무 일하고.
자, 자두, 네, 자두 농사를, 자두 농사로 저희한테 이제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자두로 그 묘목을 어디서 구입, 어디서 구입하는 이렇게 묻, 묻는 분도 많은데, 아, 인근에서 구입하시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 제가 유튜브를 진행하지만 뭐 묘목이라든 종자를 판매하고 전혀 그런 거는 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수확했는 농산물만 아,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를 소개시켜주고 그렇게는, 어, 그렇게는 하지 않는다. 아, 그리고 이제 자두 농사를 잘 재배하기 위해서는 방금 아버지께서 말씀 그런 관리가 필요한데, 아, 그리고 이제 고추 농사를 위해서는 또 뭘 준비해야 되는가요?
고추 농사에 대해서는 뭐 지금 현재 같으면은 준비해다 놓을 거는 이제 석회 석회 그거는 벌써 갈게 채가지고 이제 밭을 한번 갈아 놓으면은 최고 좋은데 뭐 딴 거 하다 보니 바빠가지고 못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데 그건 어느 누구라도 이제 냉전 농사 지으려고 맘먹으면은 석회를 쳐가지고 밭에 노타를 한번 해놓으면은 땅에 이제 뭐 얼굴 풀어가 토질도 좋아지고 또 석회를 치면 이제 병해도 강하고 토질도 이제 바꿔주고 석회는 꼭꼭 쳐야 되죠 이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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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고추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한 삼, 사 년 고추를 같은 땅에 했거나 또 새 땅에 농사를 지을 경우에는 생석회를 어, 고추라든지 다른 작물을 재배하기 전에 삼, 사 개월 전에는 한번, 어, 살포를 하시고 깊이 노타리를 해주시면 땅이, 어, 농사를 해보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확실히 좋습니다. 그 석회를 엮고 안 엮고의 차이점이 아주 미비한 것이 아니고 조금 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있지. 그거는 땅을 이제 농사 지으면은 경작하면은 토질이 자꾸 이래 안 좋아지겠네. 이제 좋아지도록 석회를 치고 겨울에 노타리 해놓으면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해가지고 얼부 풀어가지고 균, 뭐 병균도 이제 추바가 죽고 그럼 농사가 잘 되고 농사 이것도 관심 있고 부지런하고 이래 해야 농사가 되지.
그렇죠. 네.
뭐 봄에 따뜻할 때 늦게 그래 뭐 석회 치고 거름 내고 비료 이어가 해가 금방 해놔 놓으면은 거름도 덜 뜯는 해놓으면 고치도 수마 놓으면 잘 죽고 또 사람도 잘 안 하고 농사 이것도 뭐 아래 농사 짓지.
그렇죠. 다 살지도 않는다. 농사도 과학이다.
일월 달에 이월 달에 전부 다 해놔야 돼요.
네.
늦어도 해놔야 되고 봄 나면 이제 삼월 달부터 이제 입철인데 그때 이제 모든 거 준비해 가지고 오월 뭐 한 오일, 오월 팔일 되면 꽃이 다 숨어야 되는데 요즘 뭐 날씨가 따스해 가지고 사월 이십팔일 되면 꽃이 다 숨어도 등가이 돼요.
네. 네.
뭐
지역별로 차이가 있지만 남쪽에는 뭐 사월 말, 저희 우리 의성 쪽에도 사월 말에 심는 분도 있지만 좀 약간 조심스러워서 오월 초에 그렇게 심고, 아, 고추를 심는 밭에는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이제 생석회를 다 뿌리고 노타리를 깊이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고추밭에 넣을 퇴비도 우분을 미리 한번 다 구입을 해서 둔 상태고 놔둔 상태고, 그러면 이제 마늘에는 또 어떤 준비를, 아, 지금 현재 우리가 마늘의 부직포를 다 덮은 상태고, 아, 마늘밭에는 지금 현재, 아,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이제 부직포를 다 덮어둔 상태고, 마늘밭에는 뭐 어떤 준비를 해야 되나요?
지금 현재는 뭐 날씨 추워가지고 꽁꽁 얼어 있어가 뭐 준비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내년 이제 설마 심마 이월 달 이월 한 말쯤 되면 이제 막 이제 마늘 이제 올라올 게는 올라오면 그때는 이제 뭐 덮, 날씨 봐가면 따뜻하면 이제 막 덮, 부직포 비누로 이중 덮는 거 들으셔야 될 게고 그래가 이제 날 또 좋고 이러면 뭐 영양제나 치든도 뭐 그것도 이제 농약도 한번 쳐해가 이제 겨울 내내 이제 뭐 직시시키네.
네. 네. 제거하는 작업해야 되고, 영양제 한번 쳐주고, 살충제 한번.
그건 이제 봄나면 그것도 이제 지역마다 다 틀리겠네. 봄나면 이제 포리하고 좀 좋을 때 그때 이제 뭐든지 한번 되지.
네. 네, 마늘, 그, 마늘도 이제 난지형 스펜서 마늘이란지 한지형 의성 육종 마늘 재배 방법이 다릅니다. 아, 그래서 보통 이월 말, 삼월 초에 마늘 구멍을 이제 빼올린다든지, 그리고 부직포를 날씨 봐서 제거하고 그런 작업을 또 해야 되니까, 아, 그 시기에 또 알려드리고요. 아, 같은 땅에 예를 들어서 마늘을 이제 심었는 땅에다가 아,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것이, 마늘을 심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는 작물이 어, 예를 들어 난지형이라든지 그 한지형 마늘 다 다르지 않습니까? 보통 우리는 제거하고 벼를 심거나 어, 참깨를 하거나 들깨를 재배하는 분들이, 콩도 심는 분들도 있고, 맞죠?
그렇지. 그럼 다 그걸 뭐 자기 이제 농사에 일수를 맞춰 농사 짓지. 벼농사 짓는 사람도 있고 뭐 들깨도 하고 참깨도 해도 되고 그걸 뭐 하는 게 뭐 여러 종류가 있지 그거는.
네. 네. 그 최대한 이제 땅을 많이 활용하기 위해서는 좀 계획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하면 같은 땅에 일 년에 이 모작, 삼 모작을 이제 재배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콩농사가 개인 습지 농사 짓기는 농약 안 쳐도 되고 뭐 밭에 풀약 안 쳐도 되고 콩농사가 최고 습지 습기는.
아, 콩, 이제 메주 콩에는 이제 서리태 콩 주로 많이 재배하는데,
그렇지. 콩농사는 이제 개인 습지 약 안 쳐도 되고 뭐 뭐 풀 뭐 메고 뭐 지심도 없고 최고 좋지 뭐.
네.
콩농사가 개인 습지.
그만큼 뭐
콩만 놓으면 되겠네 콩만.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그냥 콩 심어 놓으면 지대로 자라는 줄 아십니다.
그렇지. 그건
절대 그렇진 않고, 아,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은 네, 다른 농사에 비해서 아, 쉽다, 아, 그런 말씀이고, 아, 농사는 실질적으로 시골에서 지어보면 고추 농사가 최고 힘든 것 같습니다.
개인 습지 콩농사가.
맞죠?
고추 농사 굉장히 힘들지. 고추는 비가 안 오면은 계속 물 줘야 되고 비 오도 또 백마하고 고추는 최고 힘들고 갱이 먹지 또 갱 덮을 때 고추 수확해야 되고 수확.
탄저병 할까봐 또 이제, 맞죠? 역병 생각에도. 네네. 아, 그래, 네. 그래서 이제 농사라는 것이 일 년에 좀 계획을 짜서 재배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아, 농사라 하는 것이 잘 재배하기 위해서는 아, 일 년 계획이 아니라 그 전년도부터 계획을 짜서 재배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기후 조건이나 토질이라든지 환경에 맞는 그런 작물을 재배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들-, 아, 듭니다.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아, 농사의신 어, 많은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많은 구입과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한다.